하나님 말씀 룻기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보겠습니다. 룻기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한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에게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옆 사람하고 우리 인사 한번 합니다. 행복한 가정 만듭시다. <clears throat> 다시 합니다. 옆 사람 앞에 뒤에 하고도 합니다. 내가 옆 사람하고 인사하려고 그러는데 옆 사람이 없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꼭 전도해 와야지. 그런 마음이 들어야 돼요. 어? 아니, 옆 사람이 인사할 사람이 없네? 이래 상처받는 것이 아니라 도전을 받아서, 아 그래, 인사할 사람을 다음 주에는 꼭 데리고 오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시 옆 사람 없으면 앞뒤로도 하겠습니다. 행복한 가정 만듭시다. 음. 오월 가정의 달 행복한 가정 두 번째 시간, 부모님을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그러면 부모님을 사랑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사랑하죠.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언젠가 제가 은행에 한번 갔는데 은행 창구에서 사물을 보는 은행원이, 여직원이 어 제가 이렇게 그 법인 등록을 그걸 몇 개를 법인 여러 법인이 많아서 좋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 내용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 여직원이 아들이 둘이 있대요. 아들이 둘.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 끝에 그래서 자기는 노후가 노후가 아들이 둘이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고 그런 이야기를 나한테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아들 많은 부모가, 아들 많은 부모가 자기 노후에 뭐 노후가 완전하게 준비가 된 것처럼 보장되지 않습니다. 보장되지 않아요. 가정마다 다양한 가정의 형태가 있기 때문에 어 뭐라고 딱 이거라고 정의를 내리기가 힘들지만 어떤 형태라든지 하나님 뜻 안에서 행복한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말했어요. 내가 혼자 있고 싶으면 혼자 사는 거고, 혼자 사는 것이 적절치 않고 자꾸 마음에 요동이 치고 그러면 결혼하면 되는 거고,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자기가 행복한 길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가는. 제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경우들을 많이 했고, 저에게 상담을 왔던 어떤 여전도사님이 찾아와서 저에게 찾아왔어요. 목사님, 긴, 긴히 상의드릴 일이 있어요. 뭔데요? 제가 여차저차 저차에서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남자 권사님이 있었는데 결혼을 해야 되는지 뭐 재혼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 자기가 좋으면 하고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것이지 그걸 누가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하겠습니까? 그런데 자꾸만 제 대답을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전사님, 제가 드릴 말씀은 전사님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하면 그것이 최고입니다. 문제는 내가 이분을 사랑해서, 이 권사님을 사랑해서 결혼을, 재혼을 해서 살고 싶은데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더 기쁨이 되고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모습이 된다면 누가 방해를 해도 열심을 내고 어, 재혼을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분과 사랑해서 재혼을 함으로 인해서 뭔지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데 자꾸만 부담이 되고 자꾸만 교회 일에 멀어지고 자꾸만 인간적인 것으로 인해서 억압이 되고 굴레가 된다면 그거는 오히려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많지 않겠습니까? 그 내용은 본인만 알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잘 놓고 기도를 한 다음에 결정이 되면 결정된 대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상담을 한 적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러분들의 가정이 모두 행복한 가정 되기를 축원하면서 오늘 우리는 한 가정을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오늘 본문의 룻기서에 나오는 가정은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아내 나오미와 함께 살았는데 두 아들을 두고 살았어요. 그런데 환경이 흉년이 들고 환경이 어려우니까 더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어? 의식주 해결을 안전하게 위해서 베들레헴에서 살다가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갔죠. 거기가 잘 살라고 갔지 뭐 환난을 당하려고 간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곳에서 한동안 잘 사는가 싶었어요. 잘 되는가 싶었어요. 근데 결국은 남편인 엘리멜렉이 사망하고 두 아들마저 그냥 사망하고 나오미는 홀로 남게 됐어요. 그리고 남겨진, 자기에게 남겨진 가족이 며느리 둘만, 이방에서 애국인, 애국인 며느리 둘만 남게 됐어요. 그곳에서도 의식주 해결이 평안했으면 어쩌면 오래 살았을지 모르지만 그곳에서, 그곳에서도 삶의 여정이 녹록지 않자 내가 이 나이에 고향으로 가야겠다. 그렇게 하면서 소망이 없는데 젊은 며느리들 데리고 가면 뭐 할까? 그래서 며느리들에게 친정집으로 돌아가라. 나는 나 혼자 내 고향에 돌아가서 그렇게 인생 여정을 살겠다. 그랬어. 그래서 큰 며느리는 친정집으로 가고 작은 며느리가 어머니 나를 떠나라고 강권하지 마옵소서. 그렇죠? 나를 떠나라. 룻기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미는, 룻은 그렇게 말해요. 나오미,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르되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백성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어머니 백성. 그러면서 떠나지, 떠나가고 강권하지 말라고. 그래도 시어머니는 아니다. 미래에 소망이 없는데 나를 따라다니는 것보다는 네가 친정에 가 있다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기를 바란다. 그런데 룻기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어머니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입니다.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고 더 내리기를 원합니다. 나는 죽어도 어머니를 떠나지 않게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생떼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시어머니 나오미는 며느리를 데리고 고향으로 왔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뭘 먹고 살아야 되겠어요. 젊은 며느리가 한 푼이라도 벌어야 돼서 당시에는 이삭 줍기를 가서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서 이렇게 먹고 살으려고 이삭을 줍기를, 이삭 줍기를. 여러분 요즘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이삭을 줍는, 이삭을 주우러 갔어요. 이삭을 주워서 그걸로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밭에 가서 일을 했는데 밭 주인이 나한테 참 잘해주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생각 외로 이상으로 너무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 절, 십 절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풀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고 이 며느리, 젊은 며느리가 이삭 주스러 간 밭 주인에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했으면 그 밭 주인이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우리 밭에서 이삭을 주서라. 그리고 목마르면 우리 일꾼들이 먹는 물 먹고 또 밥 먹을 때도 우리 일꾼들이 먹는 밥 먹어라, 이렇게 주인이 배려를 해줬잖아요. 심지어는 성경에 보면 그 추수하는 일꾼들에게 야, 적당히 좀 흘려 흘려 어? 흘려 이삭 주울 것 많, 많게끔 흘려라고. 그 이게, 이게, 이게 이방 여인인 룻이 보니까 아니 저 사람들이 나를 많이 주워가게 하려고 막 일부러 흘리잖아요. 자, 주인이 왜 나한테 저리 잘해줄까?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절하면서 내가 애국 여잔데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참 잘해주세요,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장면인 거예요. 그랬더니 그 밭 주인이, 밭 주인이 설명한 거예요. 우리 십일 절, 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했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이 젊은 며느리의 품행이 온 마을 사람들에게 다 알려졌을 뿐만이 아니라 밭주인인 보아스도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우리 친척 중에 나오미라는 분이 있는데 애국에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이사로 갔다가 남편 죽고 자녀들 다 잃고 그 애국 며느리 하나 데리고 왔다는데, 아 참 그 며느리가 애국인인데도 그렇게 잘한다면서, 아니 남편도 없는데 어떻게 그 가지, 가지도 않고 시어머니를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모신대? 이 소문이 쫙 났고 밭 주인에게도 그 소문을 들었다고. 그래서 내가 잘해준다고 오늘 말하는 거예요. 잘해줘. 네 남편이 죽고 난 뒤에도 네가 부모님에게, 시어머니에게 어떤 행실을 했는가 내가 다 들었다. 못된 짓 했으면 그렇게 해주겠습니까? 밭 주인이 감동될 정도로 잘했다는 소식이겠죠. 뿐만이 아니라 자기 조국, 자기 나라, 자기 민족들을 다 두고 남 모르는 요 시어머니의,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하고 여기 온 것도 내가 다 알고 있다. 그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십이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네가 네가 했던 그 효행, 부모를 섬기려고 했던 그 노력, 그거를 하나님이 다 알고 있어서 하나님이 그거를 다 축복해 주고, 그리고 하나님 날개 아래 보호받으려고 들어온 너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원한다. 그 내용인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우리 시온 가족 여러분들, 남편이 죽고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애국인, 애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를 봉양해야 했다는 그 효행, 효심, 효성스러운 마음으로 찾아와서 그렇게 했더니 오늘 좋은 환경을 만나가지고 지금 사랑받고 인정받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부모님 사랑을, 부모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해야 돼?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 에이, 목사님은 나는 부모님을 사랑하려고 해도 부모님이 떠나고 안 계셔요. 육신의 부모님만을 생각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예수 가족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목사님은 영적 지도자, 영의 아버지. 그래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목사님을 사랑하고 교회 안에서 장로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연로하신 권사님들을 내 부모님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젊은 며느리들, 그리고 젊은 자녀들을 내 며느리같이, 내 딸같이, 내 자녀같이 우리 예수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공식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따라서 합니다. 공경하라. 공경하라. 예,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해라. 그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 며느리 룻은요, 젊은 며느리 룻은요, 시어머니 나오미를 공경했어요. 공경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그냥 순종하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친한 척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존중하고, 어른으로서 존중하고, 그리고 배려하고, 그리고 감사하는, 고마워하는 그런 예우를 갖추는 것이, 말과 행동으로 정말 존경한다는 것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것이 실질적으로 공경이다. 나오미는 나오미가 고향으로 가겠다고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을 때 며느리 룻은 어머니 고향 가는 길에 내가 동행하겠다. 어머니 더 이상 나한테 떠나라고, 나를 따르지 말라고 강권하지 마, 마십시오. 나는 어머니 가는데 끝까지 따라갑니다 하면서 어머니를 공경하려고 했던 며느리 룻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따라서 합니다. 순종하라. 순종하라. 예. 주 안에서 기쁘게 따르라 이 말이죠. 순종하라는 것은 기쁘게, 기쁜 마음으로 따르라. 그래. 기쁜 마음으로 따르라. <clears throat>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골로새 삼 장 이십 절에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하나님 뜻 안에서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순종하라는 것. 억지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거를 행동으로 따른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아들 둘에게 아버지가 말했어요. 야, 큰아들에게 밭에 가서 일 좀 해라. 들에, 밭에 가서 일해라. 그게 두 아들에게 밭에 가서 일을 하겠는데 한 아들은 에이 아버지 나 바빠서 못 가요. 거절하고 나가버렸어.
한 아들은 아, 예, 알겠어요. 그리고 안 갔어요. 실제로는 안 갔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밭에 가서 일을 하라고 했는데 한 아들은 안 해요. 그리고 안 가고, 한 아들은 말로는 예 그래놓고 안 갔어요. 안 해요. 그리고 안 갔던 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한테 안 한다고 뿌리치고 나왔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마음이 안 좋았던가 봐. 그래서 그냥 밭에 가가지고 일을 했어요. 말은 안 간다고 했지만 생각해 보니까 이거 안 돼서 가서 했어요. 그런데 말로는 예 알았어요, 걱정하지 마시오 해놓고는 무책임하게 안 가버렸어요. 여러분, 어떤 아들이 더 나을 것 같아요? 행동으로 보여야 된다. 행동으로. 행동. 우리는 행동으로 보일 수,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며느리는요, 시어머니를 따라서 시어머니 고향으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됩니다. 그리고 따라갔으니까 그럼 거기서 그렇게 말로만 듣기 좋은 말하고 가가지고 시어머니 구박했냐? 그렇지 않았어. 밭에 가서 이삭 줍기를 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생계 유지를 이끌어 가려고 시어머니를 공경하고 봉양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 음, 그게 순종이에요. 마지막으로 따라서 합니다. 보살핍시다. 보살핍시다. 부모님을 살펴, 살펴드리는 거예요. 그냥 뭐 살아있는지 죽어 돌아가셨는지 소식이 어떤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안부를 늘 묻고, 그리고 물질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힘들어하지는 않나, 외로워하지는 않나, 그렇게 살펴보는 거예요. 보호자 역할을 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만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하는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그랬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자라고 오늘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뭔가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부모님의 건강이 어떠신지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건강 상태가 어떤지, 또 이 감정적 마음, 마음의 상태가 외로운지 혹시 두려워하지 않는지, 정서적으로 어떻게 지내는지 사랑을 제공하는 것. 그래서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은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관심. 여러분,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물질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 그래서 부모님이 생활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덜 힘들도록, 뭐 내가 완벽하게 해줄 수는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살피는 거예요. 살피는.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이 나한테 해준 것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가정의 관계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나한테 받은 것이, 나는 부모에게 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나는 부모를 원망한다고 이런데 그럴 거 없어요. 과거를 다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과거를 문제 삼지 마시고 그분이 있었기에 내가 이 땅에 존재할 수 있었다는 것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 날을 이해하고 용납함으로 화목한 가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이 되면 하나님 앞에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그것도 살피는 거예요. 살피는. 부모님의 문제를 내가 다 해결해 드리면 좋지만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이루어진다면 긍정적인 부분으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룻은요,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죽고 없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를 잘 섬기겠다는 마음으로 거기까지 찾아와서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다가 생계 유지를 하면서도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살폈어요. 살폈어요. 오늘 본문 이 장 십팔 절 한번 읽겠습니다. 이 장 십팔 절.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십팔 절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렸다. 드렸다 그랬어요. 그것, 그것 힘들게 밭에 가서 주운 이삭, 그것 가지고 생계, 밥에 먹고, 그리고 남은 것, 그것마저도 시어머니에게 드렸다. 정서적으로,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부모님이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오미와 며느리 룻은 이런저런 삶의 이야기들을 쭉 나누는 장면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오늘 생계 유지라는 의식주 해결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젊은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미래를 위해서, 시어머니의 평안을 위해서 그렇게 늘 기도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 시어머니 나오미는 젊은 며느리의 장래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최선의 방법을 찾고, 그래서 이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그렇게 오손도손 살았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갔어. 여러분, 여러분 가정마다 사연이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나오미와 이 룻처럼 남편도 없고 생계유지도 곤란하는 이런 가정보다 더 어려운 가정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홀로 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하나님 의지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보아스와 며느리 룻이 재혼을 하게 되고, 거기서 아들을 얻게 되고, 나오미는 그 손주를 안고 내가 노년에 낳은 아들이라고, 나의 봉양자라고, 내 인생을 회복시키는 자라고 좋아하는 장면들이 룻기서에 계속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 만드시기에 오늘 부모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사랑할 것이냐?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고 잘 살펴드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육신의 부모님이 안 계시면 교회 안에서 영적으로 맺어진 예수가족들, 목사님과 장로님과 권사님과 연로하신 집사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예수 가족을 잘 챙기시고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 만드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행복한 가정 만들어주세요. 특별히 이번 주는 어버이 주일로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환경과 조건이 어렵다고 해도 예수님께서 맺어주신 우리 예수 가족, 예수 사랑 안에서 사랑하게 해달라고 <coughs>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